명량대첩의 신화가 일어난 해남 우수영. 이곳에 또 다른 신화가 쓰여지고 있다는데요.
바로 이것입니다.
이거 이순신 장군 얼굴이잖아요.
다시 한번 재현되는 명량의 신화와 예술과 문화가 만나 새로운 역사를 만들어 나가고 있는 해남 우수영.
가족을 위해, 나라를 위해 이 한 몸을 바치리라. 어, 어.
골목 구석구석에서 만나는 정겨운 이야기와 온 동네 울려 퍼지는 전통의 소리까지. 명량의 신화와 함께 아름다운 문화의 꽃이 피어나고 있는 해남 우수영. 예술과 문화의 만남 해남 우수영으로 함께 떠나보시죠. 지금으로부터 사백여 년 전 명량대첩의 신화가 쓰여졌던 명량해협 울돌목.
안녕하세요. 명량대첩의 역사를 한눈에 알아볼 수 있다고 해서 찾아왔는데요. 이순신 장군의 삶과 명량대첩의 역사를 엿보러 지금부터 가시죠.
명량대첩의 위대한 승리를 기념하기 위해 건립된 명량대첩 해전사 기념전시관을 찾았습니다.
이곳 명량대첩 해전사 기념관은 명량대첩 당시에 중심지였던 울돌목을 기념하기 위해서 조성된 곳이고요. 교육의 장으로 사용하기 위해서 만든 목적이 큽니다.
이곳은 명장 이순신 장군의 삶과 명량대첩 승리의 역사를 엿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열세 척의 배로 백서른세 척의 배를 격파시킬 수 있었을까요?
우리 조선 수군의 명량대첩에서 승리의 요인은 첫 번째가 제일 우수한 판옥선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어, 우수한 화포, 고려 말 때부터 준비가 되어온 화포가 굉장히 그, 음, 승리 요인에 작용을 했고요. 세 번째는 어, 이순신 장군의 뛰어난 전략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백성을 지키기 위해 목숨도 아깝지 않아 했던 이순신 장군과 우수영을 지킨 조선 수군들. 역사의 그날로 돌아가 열심히 노를 젓는다고 저 보는데? 아니, 그렇게 해서 배가 앞으로 나가겠어요?
아니 선생님, 이게 노젓는 게 쉽지가 않아요. 옛날 조선 수군들 이거 어떻게 이렇게 저을 수 있었을까요?
그 예로서 이순신 장군께서 그 뒤에 남아있는 가족들의 생계를 어, 보장을 해준다라는 내용을 문서로 작성해줬다는 그런 내용도 들어있어요. 그래서 아마 더 적극적으로 참여하지 않았을까.
아,
그리고 이순신 장군을 믿는 마음도 컸다라고 합니다.
아, 신뢰와 믿음과 또 가족에 대한 책임감. 그럼 저도 제 자식을 위해 열심히 책임감을 가지고, 아, 그러니까 힘이 아, 두 배로 솟구치는데요. 허이, 허이, 가족을 위해, 나라를 위해 이 한 몸을 바치리라. 허, 허.
사백 년 전 목숨을 걸고 바다를 지켜낸 이순신 장군과 우리 선조들에게 늘 감사하는 마음을 지녀야겠죠?
그렇다면 명량대첩에 대해 좀 더 즐겁고 색다르게 즐길 수 있는 곳으로 함께 떠나볼까요?
이천십오 년도부터 우수영 문화마을이 문화체육부로부터 선정이 돼가지고 벽화부터 조형물까지 해서 육십팔 점이 전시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관광객들이 아주 많이 모이고 있습니다.
문화와 예술을 만들면서 사람이 찾아오는 마을로 변신한 우수영 문화마을. 이곳에 오면 꼭 보고 가야 하는 게 있다던데요.
바로 이것입니다.
바로 명량해전의 신화를 엿볼 수 있는 명량대첩 승리의 벽화.
명량해전에서 이순신 장군이 승리를 하고 바다를 바라보고 있는 장면이 되겠습니다. 이때 이순신 장군이 승리를 하고 나서 조선의 수군들을 바다에 모여놓고 오늘 우리의 승리는 천우신조여 그 유명한 말을 했습니다. 하늘천자 도우루자 하늘이 도왔다.
승리의 신화가 깃든 우수영 문화마을. 마을 주민들도 뿌듯하시겠어요.
그 명량대첩하면은 이순신 장군이 떠오르잖아요. 그래서 관광객들이 많이 오면 강강술래하고 이순신에 관해서 많이 또 물어보기도 하고 그럽니다. 그래서 아주 자랑스러운 곳이죠.
전통과 현대가 공존하는 이곳은 옛 건물을 개조해 마을을 찾는 사람들에게 다양한 볼거리를 선사합니다.
여관에 문을 열고 들어오니까 웬 학교가 있어요.
예, 여기가 옛날 유명한 여관의 제일 큰 방이었어요. 그랬는데 이제 학교 옛날 추억을 살리기 위해서 옛날 모습, 학교 모습 그대로 갖다 옮겨놓은 거죠. 요 관광객들 오시면 보시고 이 추억을 되살리기 위해서.
그때 그 시절로. 짠!
최유랑 리포터, 변신을 마치고 천구백육십 년대 그때 그 시절로 출발!
오늘은 사회를 배우겠어요. 페이지 칠 페이지. 선생님, 질문 있습니다. 선생님! 어, 선생님! 최유랑. 선생님! 유랑이가 손 내렸어요.
옛 추억을 떠올려보는 건 물론 마을 주민과 함께 전통 집공예 체험까지 즐길 수 있는 우수영 문화마을. 특히 이곳의 특산품 세발나물이 들어간 팥칼국수 한 그릇을 맛보고 가야 우수영 문화마을에 다녀왔다 하고 큰소리 뻥뻥 칠 수 있다는 사실. 아우, 얼마나 맛있길래. 최유랑 리포터 젓가락 들고 출동.
제가 원래도 팥죽을 좋아하는 사람인데 와, 또 흰 팥죽이 아니라 아주 세발나물에 초록빛을 감도는 팥죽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 맛있게 드세요.
예, 예. 예, 맛있게 드세요.
상큼한 세발나물의 향과 쫀득쫀득한 면발이 일품인 세발나물 팥칼국수. 얼마나 맛있으면 말도 안 하고 먹기만 해요.
음, 요 근래 먹었던 면발 중에 정말 최고로 맛있습니다.
아, 저 속이 탁 풀리네. 이 추운 겨울에 팥죽이 최고예요.
추운 겨울 이렇게 뜨끈한 팥죽으로 배도 든든히 채웠고, 저 이제 어디로 가면 될까요?
예, 우리 우수영 충무사에서 오후 두 시에 중요 무형문화재 강강술래 시연회가 있습니다. 거기 가시면 됩니다.
강강술래 만나보러 가시죠.
가사리벗이여.
진주 새끼 찔룩잘룩 가사리 벗이여.
진주 새끼 찔룩짤룩 가사리벗이여.
진주 새끼 찔룩잘룩 가사리 벗.
지금 위쪽에서 뭔 소리가 들리거든요. 시끌벅적한데, 어! 지금 저기서 강강술래 하고 있어요. 와, 완전 신나 보이는데 저도 같이 해야 될 것 같아요. 저도 같이 해도 돼요? 와, 저 좀 껴주세요.
임진왜란 당시 이순신 장군의 기묘한 책략 중 하나였던 강강술래.
유자 꽁꽁 재미나
해안 지역에서 전해져 내려온 민속놀이로 우리 고유의 정서와 가락이 스며들어 있는 무형문화유산이자 우리나라의 대표 민속놀이입니다.
맷단.
이순신 장군님께서 뭐 여자들을, 남자들은 싸움터에 가고 여자들이 있으니까 여자들을 남장시켜가지고 저기 가면 옥매산 있거든요. 거기를 여자들이 남복하고 이렇게 돌면서 그 강강술래를 했다고 그래요. 이순신 장군이 의병술로 이렇게 응용을 했다고 그래요. 지금 우리가 전해오는 얘기는 그렇게 들었어요.
명량대첩의 신화와 함께 우수영의 역사와 문화를 온몸으로 느끼고 가는 시간이었습니다. 사백여 년 전 승리의 신화를 쓴 명량대첩의 고장. 이제는 문화와 예술의 고장으로 새로운 역사를 써내려가고 있는 해남 우수영입니다. 아름다운 문화의 향기로 감성은 채우고 흥겨운 우리의 가락으로 스트레스는 날리고 바쁜 일상으로 지친 몸과 마음에 따스한 감성 한 줄기를 남겨주는 곳. 문화가 살아 숨쉬는 해남 우수영으로 지금 바로 놀러 오세요.